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2020년 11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29번, 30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29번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것은? One of the keys to insect successful survival in the open air lies in their outer covering, a hard waxy layer that helps prevent their tiny bodies from dehydrating. 야외에서 곤충들이 가지는 성공적인 생존의 열쇠들 중에 하나는 그들의 외부 표피에 있습니다. 단단한 밀랍 형태의 막을 이루고 있고요. 그것들은 그들의 작은 몸이 탈수가 되는 것을 방지해 줍니다. 문장에서 주어 one에 대한 동사 3인칭 단수 형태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 나와 있고요. 준사역 동사 help에 대한 목적어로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prevent에 대한 목적어 from ing는 목적어가 ing를 하지 못하게 막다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To take oxygen from the air, they use narrow breathing holes in the body segments, which take in air passively and can be opened and closed as needed. 공기 중에 있는 산소를 마시기 위해서 곤충들은 그들의 몸의 마디마다 있는 작은 숨쉬는 구멍을 사용합니다. 그것들은 공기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또한 필요가 될 때에는 열리고 닫힐 수 있습니다. 문장 보신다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목적 나와 있고요. 앞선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공기를 마시다라는 뜻의 동사를 꾸며주고 있는 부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동사와 pp의 수동태 나와 있고요. 과거 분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Instead of blood containing in vessels, they have free-flowing hemolymph, which helps keep their bodies rigid, aids movement, and assists the transportation of nutrient and waste material to the appropriate part of the body. 혈관에 포함이 되어 있는 피 대신에 그들은 자유롭게 흐르는 혈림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들은 그들의 몸이 단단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움직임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영양소와 노폐물이 그들 신체에서 적절한 부분으로 이동하는 것을 도와줍니다. 문장의 해석은 혈관에 포함된 피라고 해석되기 때문에 명사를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 분사가 수식을 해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29번 문항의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앞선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주격의 관계 대명사와 준사역 동사 그리고 목적어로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습니다.
The nervous system is modular. In a sense, each of the body segments has its own individual and autonomous brain, and some other body systems show similar modularization. 그들의 신경 시스템은 모듈 방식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말하자면 그들 신체 각각의 부분은 그들 자신의 개별적이고 자동화된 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형태의 신체 시스템은 또한 비슷한 모듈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문장에서 선행사에 대한 소유격의 대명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These are just a few of the many ways in which insect bodies are structured and function completely different from our own. 이 같은 것들은 단지 곤충의 신체가 우리 인간의 그것과 완전하게 다르게 구성되어 있고 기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몇 가지에 불과합니다. 문장에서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which 나와 있고요. 곤충들의 신체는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be동사와 pp의 수동태 사용되어 있습니다. 29번 풀이해봤고요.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곤충 생존의 열쇠를 다루고 있습니다. 곤충의 생존에는 단단한 외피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먼저 탈수가 되는 것을 막아주고 혈관 안에 있는 혈림프가 몸을 단단하게 합니다. 또한 영양분과 노폐물의 이동을 도와주고요. 마지막으로 곤충의 몸은 모듈식으로 각자 다르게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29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30번 A와 B와 C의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On project in the built environment, people consider safety and functionality non-negotiable. 건축 환경의 프로젝트에서 사람들은 안전과 기능성은 협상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문장에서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과거 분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But the aesthetics of a new project, how it is designed, is too often considered relevant, irrelevant. 그렇지만 어떻게 이것이 디자인되는지에 대한 새로운 프로젝트의 미학은 너무나 자주 무관하다고 여겨지게 됩니다. 문장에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사용되어 있고요. be동사와 pp의 수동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문장의 주어 aesthetics에 대한 동사와 pp가 다시 한번 수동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The question of how its design affects human beings is rarely asked. 어떻게 건축물의 디자인이 인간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질문은 거의 되지 않습니다. 문장에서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be동사와 pp의 수동태 나와 있고요. 문장에서의 rarely는 거의 하지 않다란 뜻으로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People think that design makes something highfalutin, called architecture, and that architecture differs from building just as surely as the Washington National Cathedral differs from the local community church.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디자인은 건축물이라고 불리우는 무언가 허세가 있는 것을 만든다고 말이죠. 그리고 또한 건축물은 건물과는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워싱턴에 있는 국립대성당이 지역에 있는 교회와 다른 것처럼 말이죠. 문장에서 목적격 접속사 that절 나와 있고요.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분사 구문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접속사 that절이 병렬 구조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 문장 보실게요. This connection, distinction between architecture and building, or more generally between design and utility, couldn't be more wrong. 건축물과 건물 사이에서의 이와 같은 연결 혹은 구분은, 혹은 조금 더 일반적으로 말하자면 디자인과 실용성 사이에서의 구분은 더 틀릴 수가 없습니다. 앞선 문장 보신다면 대성당과 일반의 교회를 구분하고 있기 때문에 답은 바로 distinction으로 볼 수 있습니다. More and more we are learning that the design of all our built environments matters so profoundly that safety and functionality must not be our only urgent priorities. 점점 더 우리는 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건축 환경의 디자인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안전과 기능성이 우리의 유일한 긴급한 우선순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이죠. 문장에서 be동사와 ing의 진행형 나와 있고요. 목적격 접속사 that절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수동의 의미의 과거 분사 사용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so that 용법 사용되어 있습니다. All kinds of design elements influence people's experiences, not only of the environment, but also of themselves. 모든 종류의 디자인 요소들은 사람들의 경험에 영향을 미칩니다. 환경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그들 자신에 대해서도 말이죠. 문장에서 not only but also 구문 나와 있습니다. They overlook, shape our cognition, emotions, and actions, and even our well-being. 그들은 우리들의 인지적인 능력, 감정, 행동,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의 웰빙까지도 형성하게 됩니다. They actually help constitute our very sense of identity. 그들은 사실상 우리의 정체성을 구성하는 것에도 도움을 줍니다. 문장에서 준사역 동사 help에 대한 목적어로 동사 원형 사용되어 있습니다.
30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건축물 디자인이 미치는 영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건축물 설계에서 우리는 안정성과 기능성은 협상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디자인과는 무관하다고 여기게 되는데요. 하지만 미학적인 건축물들은 존재합니다. 이처럼 디자인 또한 중요한 요소이며 동시에 우리의 인지, 감정, 행동, 웰빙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엔 2020년 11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29번, 30번 문항 풀이해봤습니다. 제 수업에 대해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